할렐루야. 저는 오늘 예, 고린도 후서 삼 장 삼 절 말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말씀을 가지고 예, 잠깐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멘. 아멘.
예, 모든 단체들이 가만히 보면요, 예, 하나됨이 있어요. 예, 하나됨에. 그러니까 모여서 하나됨에.
아멘.
예, 근데 오늘날 많은 종들이 하나 되지 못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도 여기저기 단체에 이렇게 가다 보면, 예, 뭐 무슨 핑계를 많이 대요. 예? 별 뭐 큰일도 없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핑계를 대고 빠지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 그 단체에 갔다가 그 단체 소속도 아닌데도 갔다가 제가요 대타로 설교하고 오는 일이 많아요.
<laughs> 아멘.
제가. 예. 지난번에도 예, 저기 성서기도원에 갔더니 예, 전에 안 들었어요. 그거 뭐 거기 직책도 없고 예, 갔더니 예, 뭐 한 분이 빠지셔가지고 제가 설교 또 한 시간을 했고 또 뭐 삼일절 예배를 드리신다고 그래요. 그러더니 저보다 또 예, 삼일절 예배를 설교를 해달라고 해서 예, 또 삼일절 예배 설교를 해드렸어요.
아멘.
예, 하나님은 준비해놓으니까 쓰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우리 기독교 한국, 기, 한국 기독교 개혁교단 협의회에 예, 삼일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놨거든요.
아멘.
제가 담당이니까, 설교 담당이니까.
아멘.
그런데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부르셔서 저를 쓰시더라 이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준비만 하면, 하나님의 종들은 준비만 하면 하나님이 쓰시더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다 준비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고 쓰임받는 종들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뭐라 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 했잖아요. 예. 자, 우리는 하늘에서 온, 오늘날 세상적으로 보면요, 우체부와 똑같아요. 예? 우리는 하늘에서 온 대사잖아요, 대사. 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 땅에 편지로 왔어요. 예. 이 편지를 전하는 분이 잘 전해야 돼요. 그렇죠? 예. 옛날에 이제 지, 지금들은 편지를 많이 안 쓰지만 옛날에는 편지를 많이 썼잖아요. 우리 김미경 목사님, 김열정 목사님, 예, 편지 많이 서로 주고받고 하셨는가 모르겠어. 예, 저는 편지를 많이 써봤습니다. 우리 서경석 목사한테. <laughs> 예.
오.
그런데 편지를 딱 받아보면요, 감동이 와야 돼. 그렇잖아요. 감동이 확 와줘야, 예, 사람이 끌리게 돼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도 감동으로 영적으로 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이 구원받고 축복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아가서 이 장 십삼 절을 보니까 포도나무는, 예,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포도나무에서 향기가 나요. 예, 우리 주의 종들도 향기를 내야 돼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야 돼요.
아멘.
예. 자, 꽃에 향기가 없으면 벌나비가 날아오지 않습니다. 예. 근데 오늘날, 예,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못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누가 딱 봐도 향기가 날 수 있는, 냄새가 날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제가, 예, 우리 한국의 그 팔 개 산하법인 연합체에서, 예, 이제 이 개월에 한 번씩 월례 예배를 드립니다. 월례 예배는 간단하게 드려요. 사단법인 여덟 개니까, 예, 대표회장이 조영목 목사님, 예, 또, 임, 예, 예, 양영석 목사님, 이강영 목사님, 뭐, 보수교단, 예, 개, 예, 개혁교단의 박영렬 목사님, 가지고 한 여덟 분이, 예, 이 개월마다 한 번씩, 이제 양평동, 서울 영등포 양평동, 예, 남부순복음교회 총회 회관이 있어요. 그 교회가 있고, 거기서 드렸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은 멈춰 있습니다만은 간단하게 한 십오 분이면 다 끝나요. 길게 안 드려요. 예, 간단하게 드리고 이제 식사하면서 교제 나누고, 예, 앞으로 뭘 할 건가. 그래서, 예, 한 오, 육 년 전에는 남부순복음교회에서 팔 일오 광복 예배를 드렸어요. 예, 여덟 개 법인체가 모여서, 예, 드렸는데 확실히, 예, 큰 교회 가니까, 예, 대단하더라고요. 강대상에 딱 올라가서 딱 보니까, 예, 지교회가 사십이 개가 있어요. 남부순복음교회 지교회가 사십이 개가 있는데 화면이 쫙 나옵니다.
오.
예, 김포성전 할렐루야 하면 거기서 김포성전 할렐루야, 부천성전 할렐루야, 부천성전 할렐루야, 예, 쫙 나왔어요.
오.
예. 뭐 조영규 목사, 네, 조, 조영구 목사님이 막 능력이 있어서 막, 막 부르짖고 이래가지고, 예, 되는 게 아니에요. 그분 조용조용 설교하십니다. 예. 그리고 설교 준비한 거 읽으셔요. 예.
<laughs>
예. 그대로 읽으셔. 예. 그런데도 그분의 그 모습을 보면요, 예, 그분이 키가 커요. 날씬해 키가 커요. 그분의 모습을 보면요, 하, 목회자로, 정말로 목회자다. 이게 모습이 보여.
음,
점잖하면서, 예, 누가 봐도, 예, 누가 봐도 아, 저분은 목회자다.
음,
예, 인정할 수 있는 말과 행동과 모든 것들이, 예, 그래서 아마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그 남부순복음교회 성도가 이십만이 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예부협도, 예, 이제 우리 예부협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으니까, 예, 예부협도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고, 예, 또, 예, 마음껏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 예, 부르짖고 외치고, 예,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려서 꼭 편지가 되어서 감동받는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예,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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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니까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의 편지를, 예, 전하다가 수없는 뭐예요? 고난을 받잖아요. 그 동족에게도, 예, 많은 사람들에게도, 예. 그리고 오늘날 그, 주의 종들이요, 고난을 받지 않으려고 그래요. 근데 우리는 고난받기 위해서 이 땅에 왔어요. 예, 그리스도의 편지를 전하면서 고난을 받기 위해서, 핍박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온 거예요, 사실은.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랬잖아요. 자기 연약한 것밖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자기가 옛날에 가졌던 지식 모든 것 다 필요 없다. 예, 자기가 가진 그는 안질이 걸려있는다고도 하고, 그렇죠? 그는 등이 꼽사라기도 하고, 예, 그는 간질을 한다라고도 하고, 많은 병에 시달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가, 예, 말하면 글씨도 잘 못 써서 대필을 많이 했다고 하잖아요. 다른 분이. 예. 그런데 그분이 자기는 뭐냐? 내세울 것이 없다, 나는 아무것도. 예, 인간적으로 봐서는 내세, 엄청나게 내세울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예, 사도 바울은. 왜냐, 할아버지가 그때 당시에 할아버지가 군에 천막을 납품한 회장님이셨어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잘 살았잖아요. 그런데다 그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배웠던 사람이에요. 지식자예요. 예, 공회원이에요. 예, 앞으로 얼마든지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가, 예, 죽었다가 살아나서 다 버리고 뭐해요? 자기 연약한 것밖에 자랑할 것이 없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면요, 하늘의 비밀을 가르쳐 줬는데 언제 하늘의 비밀을 볼 수 있냐? 스데반이요, 돌에 맞아 죽을 때에 하늘 문이 열렸다고 했어요. 그때 보여주는 거예요. 예. 주의, 예, 종들이요, 말하자면 순교당하기 직전에 다 보여주셔요, 하나님이.
아멘.
예. 그러니까 순교를 당하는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우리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다가 어떤 역경이 와도 고난이 와도 핍박이 와도, 예, 그걸 모두 이기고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요, 예, 에스겔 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서 일치한 마음을 그 속에 말하면 새 신을 주었다고 했어요.
아멘.
일치한 마음, 새 신을. 그러니까 우리는 뭘 받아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가 내 심령에 임해야 돼.
아멘.
아멘.
예. 바울은요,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아멘.
예수를 만난 게 아니라 제자들은 예수를 만났지만 바울 사도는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아멘. 아멘.
영이신 하나님을 만났어요. 예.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 네, 십사 절에 보니까, 예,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하고 돌아올 때에 많은 습득물을 가지고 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옵니다. 그때 살렘의 왕이요, 왕이라 했어요. 예, 하늘에 지극히 높은 제사장 누구예요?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렸더라.
아멘.
예, 그분이 우리의 왕이셔야 돼요. 성경에는요, 겐족석이 가끔가다 나옵니다. 예, 겐족석이 나와요. 말하면 그분이 오늘날 얘기하면 성령 하나님이시에요.
아멘.
예. 예. 그분은요, 자, 태어난 날도 없어요. 죽는 날도 없고, 족보도 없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그래서요, 하나님과 방불하다고 했어요. 그분이 성령 하나님이세요.
아멘.
예. 근데 우리는 이 땅에 지금 목회하면서 그러잖아요. 우리 저도 많은 제자들을, 예, 이끌고 있습니다만은 욕심들이 많아, 너무 많아요. 제가, 예, 월요일 날, 예, 부흥회 익산에 여산, 여산이에요. 여산 우리 제자교회 가서 부흥회를 이제 우리 서경수 목사가, 어, 네 시간 하고 제가 한 시간만 하고 해서 다섯 시간 하고 어제 밤, 예, 두 시 다 돼서 집에 도착했어요.
근데 예, 거기 가, 간 지가 이, 그 여산에 내려가서 목회한 지가 이십삼 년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십삼 년. 예, 제가 가서 그거 세울 때 다 다니면서 해주고 다 해가지고 했는데, 예, 지금 땅이 천 평이 넘고요. 예, 사십사 평짜리 대저택 주택을 건축했고요. 교회를 건축했고요. 신학교요. 건축해서 이 층은 이 층으로 건축해갖고 이 층은 신학교, 일 층은 선교센터. 예. 기도원이 또 여산에 따로 있고. 예. 하나님께서 그, 그분에게 그런 복을 주신 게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아들 둘을 낳고 남편이 돌아가셨어. 그러니까 얼마나 오래겠어요. 그리고 어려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 그분이 교회 재정집사까지 했던 분이에요. 근데 우리를 만나서 우리 신학교에 와서 신학 공부를 하고, 예, 정말로 울면서, 예, 목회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가서 그 제단을 세울 때에 같이 예배 드려주고 세워주고 또 부흥사들을 보내고 제가 돌아오면서요, 꼭 제 딸 시집 보낸 막 심정이더라고요. 그렇게 했는데 오늘날 그렇게 성장이 됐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이 최선의 준비를 해가지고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더라.
아멘.
예. 복 주시는 것 갖고 뭐, 뭐 한다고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또.
아멘.
예. 세상적으로 써버리면 안 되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부협도, 예, 금년에 많은 복 받으셔서, 예, 많은 주의 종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귀한 예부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뭐 임원들, 예부협의 임원들, 예, 더, 더 열심히 하시고 또 여기에 참석하신 또 우리도 열심히 해서, 예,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예, 정, 정말로 편지가 잘 전달되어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중국 같은데 저 운남성 같은데 가, 가잖아요. 근데 우체부들이 편지 한 통을 전하기 위해서요, 예, 오토바이를 타고 몇 시간 가요. 네, 걸어서요. 오토바이도 못 가니까 산골짜기니까 오토바이 놔두고 걸어서 두 시간, 세 시간 가서 편지 한 통을 전해와요. 예.
그렇잖아요. 우리 한국도 옛날에는 그랬어요. 옛날에는 전부 걸어서 가방 메고 다니면서. 예?
아.
그러니까 편지, 그리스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를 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니까, 예? 그 고난과 모든 것은 다 받아야 돼. 우리는 오늘날 주영들이 그, 그걸 안 받으려고 하는데요. 다 받아야 돼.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그걸 아시고, 예, 그걸 보시고, 예, 하나님께서 정말로 역사해 주셔서 종들이 이제는 앞으로 열려지는 역사가,
아멘.
아멘.
예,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너무너무, 예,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예, 또 건강하시고, 예, 교회 종들은 건강해야 돼요.
아멘.
아멘.
건강이 첫째, 건강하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제가 옛날에 아파 보니까, 예, 누워있는데 무슨 일을 하겠어요. 잘 드시고 건강해서 마음껏 전국을 뛰어다니면서, 저는 전국을 다녔어요. 몇십 년 동안 전국을. 저는 목회를 하면서 차가요, 교회 차, 제 차에서요, 지금 스물다섯 대입니다. 스물다섯 대. 예. 스물다섯 차를. 예.
주여.
예. 그만치 하나님이요, 예, 일을 시키셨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또 외국도 수없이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 주셨고, 예, 그래서 저는요, 기도가 다른 기도를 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 기도밖에 안 해요.
아멘.
왜냐? 살려주시고
아멘.
아멘.
지금까지 건강 주시고 목회할 수 있도록 해 주셨으니까 감사해요.
아멘.
뭘, 뭘 더 달라고 그래요. 그렇잖아요. 예, 뭘 더 달라고 해요. 예. 그래서 저는 늘 감사하기도만 합니다. 그리고 우리 지교회 목사님들한테도 감사하세요. 그러면 감사할 일만 생깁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저는 어디를 가더라도요, 덤으로 갔든 대타를 하든 뭘 하든 하여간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물질도 주시고 축복도 주시고 다 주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저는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앞으로 남은 생애 주님한테 제가 건강해, 예, 건강해서 일할 수 있는 그 시간 다 바치려고 노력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에 계신 목사님들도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은 마, 지금까지 많이 하셨잖아요. 예, 또 그래도요, 은퇴란 거 없어요. 사실 목회자는 주님 나라 가는 시간까지, 예, 열심히 하시면 그, 그 모습이 좋더라고요. 제가 보면 연세 드신 선배 목사님들 이렇게 보시면 그 연세 드셨는데도 열심히 하려는 그, 예, 그 노력하시는 모습이 그렇게 볼, 좋게 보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고 하나님께 놀라운 축복 받으시고 건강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월례를 통하여 영광 받으신 하나님 아버지, 종들에게 축복하여 주셔서 마지막 때까지 사명 다하는 그 시간까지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역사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예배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김열정 목사님, 김민경 목사님 축복하여 주셔서 예배를 이끌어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